초반에 미니언 쳐먹다가 돌기둥 오지게 쳐- 쳐맞겠네.
아니, 피해 좀. <laughs>
<laughs>
아, 그건 피할 만 하잖아. 존나 느려가지고.
그거는 느리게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그리면서 오잖아.
아니 그렇긴 한데
나르? 미드에 나르가 와? 원래?
정확하게 말하면 오른 그거 맞으면 내가 훅 가겠다. 갑자기 그 돌진해서 쳐 박는 거 있잖아. 그거 맞으면 훅 가겠다.
그거, 그니까 그 돌기둥에 안 맞추면 돼.
돌기둥에 맞으면은 그게 맞는 거냐?
그냥 그거랑 같이 맞으면은 좀, 그 띄어짐이랑 데미지 더 들어갈걸?
아, 결론 돌기둥을 피하자.
보통 오른이 돌진 쓰고 들어온단 건 갱이 왔단 뜻이니까 그냥 빼.
음. 아 근데 애초에 돌진을 제대로 맞는 순간 <laughs> 못 빼지. <laughs>
쓸 것 같은 거리를 주지 마 그냥.
아, 근데 케일이 아 모르겠다. 그럼 초반에 미니언 좀 버리고.
아니 좀
아니 근데 가기만 해도 <laughs> 죽는단 말이야. 몸이 약해서.
도벽도 들어왔네.
초반에는 어쩔 수 없어.
이 뭔 춤이었지? 뭔 노래인지 모르겠. 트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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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던졌어.
뭐 훔쳤냐? 슬쩍한 체력 물량?
그건 R이 아니야?
아닌데 이건 트러블 트러블 만.
슬쩍한 체력 물량.
그건 R이야.
어 그래?
아니, 그 런데빌러는, 아, 쟤는 모르겠어.
아니 춤이 춤이 런데빌런
응.
아닌가? 내 기억이 기억력이 나쁜 건가?
여기 뭐 있을 것 같아?
아, 아니 숨어 있었어?
아니가 똑같은 건가?
아 잠만. 너무하지 이거는.
편안.
숨어 있었네.
태연 씨 살았습니까?
살긴 했어요 일단.
그럼 됐습니다.
아야.
아니 정말
저 오른이 너무 무서워요. 아 그- 초반에 좀 뚜까 맞았네.
도둑은 좀 맞아줘야 돼.
인정.
어째서. 아 미니언 먹으러 가면 죽겠네 이거.
키워드 오,
아야 아야 나한테 왜 그러냐.
이건 뭔 기술이야?
어.
나르. 나르가 뭐, 뭐지? 나르가 커지는, 커지는 조건이 뭐야?
나르는 나른다.
저 분노.
분노?
음.
아래 그 노란색 게이지.
아,
지금은 빨간색.
아, 분노, 분노를, 그거를 키면은 이게 감소하는 그런 메커니즘이구나.
아씨.
으악! 대포 먹는데 성공.
아,
지금! 얌.
이번 판 고통받을 게 벌써부터 눈에 보이는데?
오른은 진짜 키우면 안 돼, 재현아.
아니, 제가 언제는 누구 키우고 싶어서 키웠습니까? <laughs> 어,
어째 이렐에 대해서 빨리 해명하세요.
아, 그것은 힘짤 수 없었습니다.
그건 해명 불가야.
지금 감.
아, Q로 안 지워지네. 아직 너무 약해가지고 Q로 뭘 못하겠. 어,
아니, 그런다고.
아하하.
우수한 핑의 요청.
에,
음, 음,
현장을.
Not bad. 죽을 뻔했네.
아니, 이게 닿는다고? 답이 없다.
아니, 안 밀리네, 이거. 개빡치네.
대신에 네 미니언에 칼리는 없을 거야.
팩트긴 하다야.
아, 이게 정리 안 되네.
흠낫? 에, 마관? 마관? 제어와드?
오른이 삼일체가 아니야?
기, 얼건 같은데?
얼건인가?
저 원래 얼건 올리자.
오른, 아, 참.
물어봐.
서폿이 사야 되는데 원딜이 사고 있어.
악마의 달콤한 유혹. 어, 이런. 굳이 그걸 말리고 싶진 않네.
Oh, oh dear. Moving? Oh dear.
준내 풀짝거리네.
에,
인생 존나 힘드네.
유압식 기계화는 현대기술의 기적이지.
아, 공속 느려.
빨리.
그것은 오른이 아까 교전에서 킬을 먹었기 때문이고요.
아니, 뭐, 그 전에도 충분히 힘들었다만. 아, 육 레벨.
내가 전에 말했잖아.
아,
그거 안 내려가면은 다음 타겟 네가 된다고.
육 레벨이야.
결국,
아니 씨발.
그리고 상대도 육 레벨이야.
아, 안되겠다. 못 살아 이거. 씨씨가 좀 많다.
나이스.
나를 온다 나를.
이런.
아,
내가 더블유 거리가 되기 전에 죽었어.
아, 잠만. 아,
이거 타워는 못 먹겠다.
어, 저, 매워 하자.
씨.
많이 잡아넣었는데도
근데 미드나라도 오랜만에 보네.
옛날엔 저게 많았어?
간간히 벌써.
아니,
아니, 나 간간히 봤는데? 브론즈라 그런가?
심오하고 어려운 브론즈의 세계.
인간은 많은 것들을 이젠 하늘이 나설 차례.
어메이징한. 뭐가 나와도 거기 이상하지가 않아.
내일은 열한 시.
팩트다.
어, 뭐야, 씨, 왜 안 들어?
아야야, 슬로우 걸리는구나 이거.
우리가 빠른 기계든 뭐든
어, 어.
야, 못 봤어?
아, 잠만.
안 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아니, 나 엄, 엄마가 뭐 물어봐가지고.
안, 싸우면 안 돼.
아, 근데 안 진짜 안 돼. 공 없어. 공 어려운데. 아, 오케이.
인간의 손으로 빚어 자신의 악에서 구원하는
야,
아, 진짜 개빡치게 하네.
존재.
빨리 오셈, 올 거면. 오, 너무 아프다. 이씨.
존내 프리징해. 저 새끼 공 맞추면 다 뺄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됐어,
야, 꺼져봐. 아이씨.
축제에서도 결국엔 선의가 승리하는 법이야.
여기 와도 더.
아, 나이스.
못 이길 것 같지. 아, 아씨, 너무 아쉽다.
창조주를 만날 시간이다.
하, 왜 이러지? 이러면 안 되는데.
그거 공 맞추면
뺀.
응.
아, 합치는 게 근처에 정글 있는 것 같다.
아이고.
와드를 하나 박읍시다.
선박의 롤을 하나. 그건 절대
아!
어쩌 봤죠.
버프 못 먹음. 아.
일 레벨 차이 나네. 아.
나 힐 뺐다.
들 발톱 좀 집어넣으시죠.
개새끼.
너 그냥 그거 받아 먹어라.
아.
미야! 아저였다.
<clears throat> 야도 왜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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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그거 따라가, 잠깐 따라가지 마.
아, 궁극행각 못했네. 너무 당당하게 들어와가지고.
아니, 렙차가 이 렙이나 차이나?
우와.
조졌네.
아, 설마 저만 때문에 죽냐고? 아이씨.
난 절대 안.
되게 멋있게 와드 박혀있다, 이거.
평화라는 거진
아,
헤이, 점프!
음,
빵! 아, 까비, 까비. 아, 힐 없다?
천국은 내 안에 살아있어.
야, 쟤 궁 없어. 그냥 잡어.
오른 마지막 아 뭐야 매독하는 거.
음, 나이스. 아, 까비.
잡을걸?
뭐. 지 되네, 저거.
왜 이렇게 빨라, 공속.
좀 사케 되겠는데, 이거?
나를 미야.
온다, 온다, 온다.
야, 빼.
아 씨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저리 가! 양령들! 이런.
빠빠바바.
아니다. 아, 안 돼.
이 씨발 됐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야, 그런 건
천국은 텅 비었고 천사들도 모조리 죽었어.
못하겠다. 됐다. 어우, 씨.
이제 나에게 남는 건 서부를 청소하는 일뿐이지.
어, 어, 우진아. 좀 더 빨리.
나를 데려간다.
야, 잭스 도와줘야 돼. 야, 따라가지 마!
아,
아, 이게 안 죽는다고? 젠장할 것.
아, 씨.
잔상 제발 따라가지 마.
아, 나 죽어. 너무 자꾸 따라가냐.
야, 서포터가 현상금이 칠백 원이나 갈렸어.
아.
어우, 쉣.
저세상 서포터야.
응.
속죄하기 딱 좋은 날이네.
야, 이건 어쩔 수 없었어. 이
너 그거 있죠? W 있죠?
평타 사거리, 애쉬 평타 사거리 너 버프 좀.
야,
화살 한 발로 이 정령이 되지.
미친놈인가? <laughs> 애쉬, 애, 애쉬 이번에 너프 먹는다더만.
거기서 버프를 때리면은
뭐 너프 되냐?
W 마나 소모량 증가든가.
어, <coughs> 가뜩이나 부족한데.
내 엘씨를 너프하기보다는 다른 원딜을 버프해줘야 되는 거야.
참 재미있는 단어야.
팩트다. 차라리 파워인 플레이가 돼야 돼, 원딜은 지금.
자야랑 카이사도 너프. 는 그냥 주로 쓰는 걸 없애버리겠다는 의도 아닐까?
이제 뭐 쓰냐?
그냥 더 이상 원딜을 키우지 않겠다?
응, 알아, 봤어, 봤어, 봤어.
또 다리우스 보스로
재현아,
응?
내려오겠어.
오른이 없으면은 얘기를 해줘야지.
그니까. 야, 전력 먹는다.
얜 여기서 뭐해? 태연아, 조심하고. 거기에 에코도 있을걸?
와, 네, 와드 돼 있나 보네. 못 맞겠지 저거?
아, 진짜 못 먹.
혼자서 못 막지.
총잡이들의 시대의 군림은 기계 천사라. 어쩜.
아니 지금 오른 올까봐 무서워서 미니언 먹기 힘들고.
아, top, top 가나?
어, 아이씨.
또,
야, 이거 밀어, 밀어.
하긴.
또 갈라나.
아, 오른이랑 렙차가 너무 많이 나.
깨다, 이거. 퍼블이냐?
일 렙인데요?
어, 아, 아까 전까지는 이 렙 차였는데.
그래.
안타깝지만
아, 젠장 여기야!
아, 미드네.
아, 갑자기 머리카락이 왜 이렇게 간지럽지?
전령 봐서 그럼.
<laughs>
오른 내려갔.
잠깐만.
오, 씨발, 안 돼. 아, 얘 뭐냐. 음, 나이스. 응.
어, 미안. 곧 천사들이 널 인도할 거야.
이러면은 미드 포탑도 잘 먹겠습니다.
top에 오나? 안 오나?
누가? top에 갈 사람이 없는데?
오른 죽었.
그런가?
그러면 내가 bottom 가야겠다.
top 밀러 가자 이제.
여긴 정말 아름다운 곳이네.
내가 mana 없긴 하다.
파이크와 제리.
어, 내가 어, 어 실수 좋아요.
조금 신선한 게 있어야지.
다 밀었다.
야, 준내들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나 신발이 왜 안 들어오지 했더니 템칸이 꽉 차 있어가지고 안 들어가는구나.
우와, 모임 미안 왜 이렇게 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왕 온 김에 싹 청소 좀 해볼까?
오, 아, 풀이네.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즈가 생각보다 세구나. 병신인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다섯 번이나 잡았는데 저거.
내가, 내가 지금 워낙에 못 커가지고.
이거 오른이 top을 밀러 오겠지?
빠른 활시위가 구원을 향한 지름길이지.
아마 그럴 거야.
뛰어가자. 뛰어가면은 딱 맞춰서 갈 수 있을 것 같아.
오, 나이스.
알았어, 욕 먹자. 아자 이거 에코 죽었어?
신사분들, 그 사악한 길을 벗어나서 나오시죠?
상대 블루 있나? 아니야, 너무 욕심내지 말자.
어이, 잠만.
이건 경우가 아닌데?
오른 돌기둥 나오는 거 재사용 시간 개 짧아졌네. 레벨업을 많이 해봐.
다음 템 고민 좀 해봐야겠는데 파이크랑 이즈는 중하다 쳐도
인간 지옥과
시야가 없네.
아 딜로 딜로 잡아야 되나?
악마 지옥이 따로 있다는 사실 몰랐지?
오른 템이 올라가기 시작했구만.
어, 다음 불룡이다.
기도에 의지하지 마.
야, 오른 참 잘 컸다.
정확한 조준만이 살 길이야.
아,
블루 먹고 와. 내가 보고 있을게.
아, 별로 있구나. 아,
안 맞지?
너무 힘드네. 뿅!
이즈랑 일 대일 맞다이를 까서 이길 상황이 아니구나, 지금 내가.
표식지는 죄악으로 물들었으며 온갖 괴물들이 그 속에서 태어났도다.
앗!
아, 내가 지금 씨에스가 많이 밀리네.
어?
음,
사랑했던 그 추억들도 나를 잊지 말아요.
아니요, 제가
오른 없어졌어. 내려가. 안 내, 내려갈 것 같진 않은데. 내려갔나?
혼자 더 죽는 애니 나오는 건 아니겠지? 좀
거기 있다.
아씨. 그러지 마, 이 오른 개새끼야.
싸우지 말고 빼.
음, 빼고 있어.
그래도 이제 계속 씨에스 먹고 저러면
얼건.
인간이든 괴물이든 결국은 심판을 피할 순 없지.
좀.
오른 저거 있어. 계속 나 죽이려고 어떻게든.
응.
어? 가능?
끔찍한 끔찍한 결말.
뭐, 뭐가 우리를 본 거냐?
어, 야야야.
이즈네. 어, 위에, 위에.
아, 좋아요. 그거는 뭐 알았어.
응.
레드 안 나오나?
응?
뭐야. 이거 썰은 개빨리 죽네.
아,
사랑했던 추억들도 내게.
랄라라 오른.
초반에 바위게 싸움에서 따인 이후로 쭉 밀렸네, 그냥.